오히려 돈이 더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품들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초보자 때 가장 많이 하는 착각입니다. 자, 그래서 이 개념을 무조건 아셔야 돼요. 무조건. 네, 안녕하세요. 해렌입니다. 네, 오늘은 이 구매대행 셀러 초보 때 정말 많이 하는 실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초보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제품을 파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마음 이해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상품 내가 더 잘 알기 때문에 나는 더 잘 팔 수 있어 라고 보통 생각을 해요, 일반적으로. 근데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게 있어요. 자, 구매대행 셀러, 구매대행 판매란 뭘까요? 이 구매대행 판매에 대한 진짜 가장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놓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우리는 어떤 큰 기업도 아니고 대량으로 수입해오는 업체도 아니에요. 그냥 개인, 정말 나 혼자서 하는 정말 작은 1인 셀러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팔 수 있는 건 뭐냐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대중적인 물건이 아니라 마이너한 제품을 파는 거예요. 마이너한 제품. 우리는 1인 셀러이기 때문에 우리의 타겟은 메이저가 아니라 마이너입니다. 자, 근데 보통 사람들은, 여러분들 마찬가지죠. 보통 사람들은 메이저한 집단에 있어요. 그러니까 메이저와 마이너는 뭐 급을 나누는 게 아니라 이 비율을 말하는 거예요. 흔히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메이저 비율로 있고요. 그 다음에 취향이 좀 독특하거나 좀 특이한 상품들을 이제 마이너로 분류를 할 거예요. 자, 구매 대행은 해외에서 한국에 없는 어떤 소수의 타겟이 있는 그런 마이너한 제품을 가져오는 겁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알지 못하고 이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고 구매대행 사업을 하게 되면 정말 힘들어져요. 너무 힘들어집니다. 왜 안 팔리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봤을 때 이거 되게 좋은 물건이고 인기도 많은 물건인데 안 팔려요. 왜? 이 개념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수강생분들 이제 열심히 하셨는데 성과가 생각보다 잘 안 나오신 분들은 제가 좀 1대1로 심층 점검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하루에 루틴을 어떻게 하는지, 하루에 몇 시간 하고 몇 개 올리고 쇼핑몰까지 제가 직접 들어가 보고 상품도 다 봐줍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냐? 지금까지 한 3분 정도가 거의 똑같았어요. 자, 저는 카카오톡으로 수강생분들에게 상담을 받아요. 그분의 얼굴, 뭐 성별 이런 거를 모르는 상태예요. 근데 제가 그 세 분, 이제 각각의 세 분입니다. 봤는데 상품을 쫙 봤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나이대랑 성별을 딱 봐도 알 것 같아요. 이 여성 의류와 화장품으로 쇼핑몰을 도배를 해버렸어요. 제가 그리고 찾아봤어요. 제가 수강생분들 가입 신청서 받을 때 나이랑 이름이랑 이런 거를 이제 적게끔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나이대랑 이제 이름 보고 성별을 대충 알 수 있잖아요. 보면은 30, 40대 여성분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찾아봤는데 역시나 맞았어요.
자, 보통 자기가 좋아하는 물건을 올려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아, 저는 화장품에 대해 잘 알아요. 저는 여자 옷 잘 알아요. 그래서 저는 여자 옷 팔 거예요. 근데 이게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우리는 메이저한 사람이 타겟이 아니라 마이너한 사람이 타겟이고 마이너한 상품을 올려야 돼요. 근데 내가 어떤 분야를 잘 안다는 거 있죠. 내가 어떤 분야를 좋아한다는 건 내가 그 메이저에 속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내가 여성 의류를 좋아하고 화장품을 좋아해요? 그러면 보통 본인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평범한 메이저한 집단에 있기 때문에 그런 상품들에 대해서는 잘 알고 이 마이너한 상품을 잘 모를 가능성이 큽니다. 30, 40대 여자분들은 의류와 패션과 화장품 쪽에 거의 웬만한 사람들은 다 관심이 많아요. 그 말은 누구나 그쪽에 뛰어든다는 거예요. 누구나 판매자도 많고 물건도 너무 많고 경쟁자도 너무 많다 이거예요. 우리는 어떤 걸 해야 되냐면 화장품을 가장 관심 없어 할 만한 타겟이 누굴까? 예를 들어 뭐 60대 남자 화장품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파는 사람은 별로 거의 없어. 우리나라 5천만 명 국민 중에 60대 남자도 화장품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30, 40대 여자보다 훨씬 적겠죠. 근데 보통 화장품을 올리는 사람들은 30, 40대 여자, 내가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거 올립니다. 그래서 다들 이 박 터지는 데서 경쟁을 하는 거야. 수요도 많지만 판매가 많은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타겟이 애초에 메이저한 상품이 아니에요. 마이너한 거, 빈틈을 노리는 게 우리의 전략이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것을 올린다는 것이, 내가 잘 아는 분야를 올린다는 것이 실제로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고 심지어 그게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제 유튜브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작년에 골프공으로 되게 많은 매출을 냈어요. 네이버 빅파워까지 찍었습니다. 제가 팔았던 상품이 뭐냐? 골프공인데 색깔이 반반색인 골프공이에요. 자, 저는 골프를 해본 적도 없고 전혀 관심이 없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골프를 잘 아는 사람이라고 해봐요. 그러면 오히려 제가 그 상품을 안 올렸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골프를 맨날 쳐요. 막 사람들이랑 맨날 골프 치러 다녀. 근데 내가 골프 치러 가면은 이런 반반 골프공을 본 적이 없어. 당연히 공은 단색이고 하얀색, 뭐 노란색 이런 게 있겠죠. 근데 제가 만약에 골프를 잘 아는 사람이었으면 반반 골프공을 보고 이게 뭐야? 이걸 누가 사? 하고 넘어갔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골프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런 편견이 없이 올렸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경쟁 없이 팔 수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거는 새로운 어떤 유행이었고 또 경쟁이 적은 상품이었기 때문에 대박이 났던 거죠. 자, 제가 처음에 이 온라인 쇼핑몰을 하면서 가장 하고 싶었던 게 뭔지 아세요? 저는 축구를 되게 좋아해요. 저는 제 온라인 쇼핑몰에다가 축구 전문몰을 만드는 게 하나의 꿈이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빨리 파악하고 포기했어요. 지금은 축구 건드리지도 않아요. 자, 저는 축구를 너무 좋아해요.
축구는 정말 메이저한 스포츠예요. 이 세상에 있는 남자분들 중에 가장 인기 많은 종목이 축구예요. 근데 그 말은 뭐냐면 이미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 걸 너도 나도 다 알기 때문에 이미 많은 물건들이 너무 많이 올려져 있다. 물론 메이저한 카테고리에서 우리가 빈틈을 노릴 수도 있어요. 축구용품 중에서 굉장히 특이한 걸 찾을 수 있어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너무 메이저한 곳에서는 빈틈조차도 누군가 다 찾아놓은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좀 마이너한 분야를 가서 빈틈을 찾는 게 좀 더 빠를 수 있습니다. 물론 골프도 메이저한 스포츠가 맞아요. 근데 저는 골프를 잘 모르는 사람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편견이 없었고 제 취향 같은 게 반영되지 않았어요. 제가 축구용품을 올렸으면 제 취향대로 올렸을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뭐 축구공, 축구화 이런 거 올렸겠지만 골프는 제가 전혀 관심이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편견이 없이 올렸다. 아까 말씀드린 수강생분들 있죠. 그분이 만약에 화장품이랑 의류를 올렸어요. 그 상품을 정말 편견 없이 올렸을까요? 그분의 취향이 반영되지 않았을까요? 거기에는 분명히 그분의 취향이 반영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편견이 생기고 이 상품에 제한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자, 내가 잘 아는 분야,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올린다는 것은 정말 이 세상에 많이 있는 돈이 되는 상품들이 정말 널려져 있는데 그 상품들을 다 끊어버리는 거야. 다 제한해버리는 겁니다. 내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음으로 인해서 너무나 그 돈 벌 수 있는 상품들을 오히려 돈이 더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품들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초보자 때 가장 많이 하는 착각입니다. 내가 만약에 동네에다가 옷가게를 차렸어요. 아니면 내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의류회사에서 뭐 마케팅이나 영업팀에 있는 직원이에요. 그러면 대중적인 옷, 메이저한 그런 상품들을 잘 알고 있는 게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타겟이 메이저한 일반적인 큰 범위의 사람이기 때문에. 구매대행 사업은 타겟이 애초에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메이저한 사람을 타겟으로 하려면 규모가 엄청 커야 돼요. 그리고 그 규모가 큰 사람들끼리 싸워야 돼요. 근데 우리는 타겟이 애초에 마이너기 때문에 마이너한 상품을 찾아야 되고 그때 내 취향이 반영되면 안 돼요. 왜냐면 나는 메이저한 사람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자, 예전에 제가 어떤 유튜브 채널에서 봤는데 20대 여자 셀러분이셨어요. 여성 셀러분이셨는데 돈을 매출이 많이 나오신 분이었어요. 그분이 주력 상품 카테고리가 어딘지 아세요? 농기구였어요. 농기구. 그분이 농기구에 관심이 있었을까요? 그 20대, 30대 여자분이셨는데 그분이 화장품이랑 의류에 관심이 없었을까요? 그분은 그거 안 하고 싶었을까요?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올린다는 건 너무나 우리에게 많은 제한을 준다는 거예요. 실제로 구매 대행은 사람들이 관심 없는 그런 분야에서 우리 같은 작은 셀러들이 팔 수 있는 물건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하는 거를 올린다고 해서 그게 여러분들에게 진짜 큰 행복이 될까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물건 파는 게 좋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본인이 그렇다면 뭐 할 말 없지만 이 구매 대행이라는 거는 어차피 내가 이 물건에 대한 어떤 통제권이 없어요. 이 물건을 내가 보내는 것도 아니고 내가 만들고 내가 고르는 것도 아니에요. 어차피 해외에서 배대지에서 알아서 보내주는 거고 내가 이 물건을 직접 확인할 수도 없고 고객이 이 물건에 대해서 물어봐도 자세하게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좋아하는 물건을 구매 대행을 하다 보면은 오히려 더 싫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차라리 돈이 되는 물건으로 물건을 올린 다음에 돈을 벌어서 그 돈으로 내가 좋아하는 옷을 사는 게 더 낫다고 봅니다. 자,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구매 대행은 초반에 진짜 중요해요. 초반에 이거 좀 본인이 열심히 하다가 진짜 좀 하다가 안 되면 바로 포기합니다. 근데 조금만 버티고 이거의 가능성을 보는 사람들은 진짜 오래 가요. 이게 한 번 매출 올라오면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은 계속 갑니다. 근데 처음에, 그래서 처음이 중요한 이유가 처음에 이 사업에 대한 자신이 생겨야 되는데 초반에 내가 좋아하는 상품, 내가 잘 안다고 착각하는 카테고리를 집중해서 올리기 때문에 물건이 잘 안 팔리는 거고, 초반에 물건이 잘 안 팔리니까 에이, 이거 나랑 안 맞네, 난 못하겠다 하고 그냥 떠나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개념을 무조건 아셔야 돼요. 무조건. 초보자들은 그 편견, 그러니까 나는 너무 일반적인 사람이고 일반적인 소비자로서 살아왔기 때문에 이 판매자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그리고 판매자 중에서도 메이저한 고객을 타겟으로 하는 판매자와 마이너한 빈틈을 공략하는 판매자는 아예 전략이 다릅니다. 근데 보통은 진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물건을 고를 때 타겟을 정할 때 메이저한 이 사람들의 타겟을 정한다는 거죠. 구매 대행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말이죠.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오히려 본인이 모르고 관심 없고 사람들이 정말 신경도 안 쓰는 그런 분야가 있다. 그럼 거기서 여러분들이 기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rue love is what I want, my baby. Like I see you, you see me. That's the only way to be right.